자, 밤하늘에 별이 떠 있는 것 같아. 여기는 어딜까요? 자, 오늘은 바로 어, 삼남매가 하는 걸까요? 삼남매 생삼겹살일까요? 간장 생삼겹살, 시오야키 생삼겹살. 자, 그러면 이 집에 가봤는데요. 어우, 여기 보세요. 아, 청주 가볼 만한 곳, 바로 좋은 사람들과 함께 청주 삼겹살거리 삼남매. 어, 여기는요, 삼겹살이 어, 이백 그램에 만 원이에요. 와, 이 집의 특징은 간장 삼겹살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오늘 직접 한번 반납을 해보겠습니다. 아, 끝나는 시간이라 제가 어우, 어우, 제가 막 끝나는 것 같은데, 야, 여기 보니까 화약교. 근데 벽에 보니까 어, 이거 벽화가 그림이, 어, 브라보 비즈 김미나시. 어, 유명하신 분들이 오셨다고 하셨나 봐요. 이렇게 사인도 몇 개 있고, 행복하소서 삼남매, 어, 여러분들이 오셔서 어, 사인도 해놓고 한 곳이 벽에 있네요. 자, 이렇게 보니까, 야, 드디어 야, 벽에는 이게 뭐죠, 이거? 아, 싸이인데 싸이가 <laughs> 이거 뭐야, 삼겹살이야, 돼지야, 이거 뭐예요, 이거? 정말 뭐 벽에 그림도 잘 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 오늘도 자, 신백티비와 소상공인 자영업 특별 선물로 준비한 것인데요. 바로 이 벽에도 와보니까 이런 과연 시오야키 간장 소스, 청주에서만 맛볼 수 있는 삼남매 자랑 간장 소스 시오야키 열 가지, 십여 가지의 한약재 과일을 오랫동안 달여서 정성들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어떤 분일까? 어, 이분도 텔레비전도 많이 나오신 분이시네요. 공개표 가구열전이고요. 한돈 판매 인증까지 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어우, 벽에 그냥 장난이 아니네요. 장난이 아니에요. 와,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자, 이 순간에 오, 이 양반 한 명 와 있네. 이 양반, 이 양반. <laughs> 예, 윤호 씨.
안녕하세요.
이분도 한, 와, 자, 아, 목살. 어, 제가 좋아하는 목살이 있는데, 야, 오늘은 송, 이게 송이버섯도 아닌 것 같고, 자, 다진 고추, 콩나물, 요거는, 아, 도라지 같고요. 우와, 시원한 묵, 냉묵이 와 있는 것 같으네. 여기는 쌈도 있고, 아, 김치 좋다. 된장에 또 특별히 이게 파절이까지. 아, 아, 이게 십여 가지, 열 가지 나온 한약재 다양한 채소가 넣었다는, 오, 아, 이 친구 봐라, 이거. 번데기.
아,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요.
아, 이거 저는 번데기 제일 무서운 게 누에였었는데, 이거는 무쌈.
음, 음.
여기는, 어, 이게 고사리.
고사리,
요거는 명이나물.
명이나물. 아, 와, 야, 화절이가 너무 엄청난.
자, 이게 친구 봐라. 이거 벌써부터, 아, 불을 켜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불을 한번 달, 달궈보고.
제가 할게요.
어, 자, 네.
허전이 넣어서 넣고, 자, 지금 직접 제가 한번 확인해 보는데, 자, 사장님이 지금 무척 바쁘신 것 같으네 보니까. 아, 이 집에도 보니까, 어, 사장님께서, 어우, 아, 귀여운, 아, 떼지들 삼남매 운수대통 이렇게 돼 있네요. 사장님을 잠시 후에 모셔볼 텐데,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는 한돈 인증점, 한돈 인증점. 그래서 전국에 유일무이하게 청주에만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자, 아, 여기도 누가 또 왔네요. 이야, 여기 또 먹으러 왔군요. 자, <laughs> 이 양반도 있고, 예, 예.
아직 더 했어?
자, 이거를 한번 찍어보고 있는데, 자, 일단 보면, 아, 직접 확인해서 한번 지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냐? 너무 사람이 오늘은.
자, 이렇게 들어서 우리가 한번 보러보는데, 자, 여러분, 이렇게, 예,
저기 팀 저기 저기가 저기 때문에 그런가?
예.
수능 때문에
음, 맞아.
네네, 아, 좋아요.
오늘은 이거 그냥 이거 이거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아, 이 친구와 함께 또 이렇게 오늘, 이렇게, 예, 예.
그럼 네가 이쪽으로 와야지.
아, 이거 뭐 자연스럽게 찍고 있습니다.
내가 내가 꺼줄게.
이렇게. 예, 예. 아, 자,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와, 이거 일로 와, 일로 와야지 또.
어, 어.
같이 와서 보고. 자, 이쪽으로 오고. 자, 여러분, 오늘은 또 변함없이 오늘도 이 조석호 친구와 함께, 아, 이거 서문시장 삼겹살 특화거리에 맛난 음식을 먹으러 합니다. 이 집의 특징을 보니까 자기가 먼저 보여줄 텐데 직접 이거 보여주기도 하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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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제가 특별 주문, 이거 보이세요?
오, 이것도 있네.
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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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또 보이네.
목살이 진짜 때깔이 너무 좋다.
이게 목살 때깔 좋고 도톰하니 요거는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이 점 오 밀리미터.
음, 어, 일 점 오 센티미터?
여러분 오늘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네요.
음, 일 점 오 센티미터?
딱 보니까 이 센티미터, 일 점 팔구 센티미터 정도 돼요.
어, 이 이것도 한돈, 어, 도드람.
그래서 한돈 한돈. 자, 여러분 오늘은 조금 전에 들어올 때 보셨잖아요.
아,
삼남매 삼겹살집이에요. 아, 이 집의 삼남매 삼겹살집은 왜 삼남매라고 이름을 지었을까? 이따 잠시 후에 또 사장님도 모셔볼 텐데, 아, 여기 조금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갖가지 이 나무 야채 채소들이 봄나물부터 있고 뭐 또 번데기도 있네. 번데기도.
번데기 내가 좋아해요.
<laughs> 난 말했잖아.
<laughs> 정말 좋아해요. 음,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사실 누에거든.
음,
누에. 옛날에 우리 시절 때 양잠업을 했잖아.
음,
양잠업. 그래서 뽕잎 따다가 예, 그 안방에다가 이 누에칩을 했거든.
음.
그런데
친구 고향이 저기잖아요. 저 가덕 저기 가덕 그 남일면 우문주리 거기는 많이 키웠어 옛날에.
여기 남일면 문주리 거기에서 했는데, 아, 이게 이 뽕나무에다가, 근데 지금 요거 아유 참 먹어봅니다 이거.
예, 맞아. 예, 맞아. 그러니까 밑반찬이 정갈하게 나오고 또, 음, 아, 아 여기 또 고구마까지 이렇게 구워서 먹을 수 있게끔.
네. 어, 아, 좋네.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내가 먼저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여보세요.
어,
아, 이렇게 야, 고구마까지 잘 구워주고 있네.
어, 팽이버섯도.
예, 예, 예.
팽이버섯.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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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으로 어허, 씻었으니까.
음.
어, 뻥은 아이.
네네네.
뜨거운 거라 괜찮아.
자, 아주 자글자글 잘 꺼지고 있는데요. 자, 보겠습니다. 이게 역시 오늘도 아, 우리 사람들께서 오셔서 직접 잘 꺼지고 있는데 확인을 좀
충분히 더 익혀야 돼.
이게 이게 이 당귀인가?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예, 당귀하고 그다음에 어, 깻잎, 그다음에 상추, 그다음에 배추.
네.
요즘에 그 배추 비싸다는 그 금추. 이게 금추야, 금추.
어,
비싸다는.
김치, 빨갛죠.
어, 금추.
야, 그러니까 이거, 야, 우리 이거 좀 보니까 아주 뭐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이거 뭐 우리 우리는 이 유튜브라면
오늘 뭐 친구들끼리 하지.
그렇지. 아, <laughs> 좋네.
무편집, 무편집 유튜브라고 절대 편집하지 않아요.
어.
이렇게
오늘 여기 삼남매 삼형제 친구가 사, 삼 친구들이 어?
한 친구가 와가지고,
야, 아, 참.
음, 이렇게 트리오, 트리오 우리.
야, 이거 보니까, 음, 이제 여기서 이제 다가 사장님 잠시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어. 잠깐 나가셨어.
어제 안 오시네.
나가셨어.
부끄러워하시는지.
잠깐 나가셨어.
사장님 <laughs> 오세요, 오세요. 예, 자, 오셔보세요, 오셔보세요. 소개를 좀 한번 해야지, 소개를. 아, <laughs> 아, 오세요, 얼른 오세요.
아니, 근데 빨리 오세요.
자, 사모님 한번 와보세요. 일단 한번 지금은 편안하게.
음.
야, 이거 뭐 이 집의 이 집의 특징은 뭐냐면 이 간장이라고 그러네. 간장 삼겹살 이렇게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 요 간장이라는 간장.
음. 근데 우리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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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잘 보였네. 이 간장인데, 이 간장이 말이야, 음, 열 가지가 넘는 한약재도 들어가 있고, 뭐 과일도 들어있고, 또 다양한 채소도 들어있고, 그래서 이 집이 어, 삼남매 삼겹살집의 특징, 이 집은 간장이다.
음. 약재를 어. 음. 음. 음.
간장에 열 가지가 넘는 한약재뿐만 아니라 뭐 과일이 들어있다.
음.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면 또 이 특징이 보면 내가 좋아하는 거 딱 한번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거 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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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음.
내가 한번 쭉 볼 테니까 이거 한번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걸 뭐라고 그러지?
이거 뭐?
묵사발? 아, 뭐라 그러지 이걸?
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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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
묵 뭐라 그러지 이걸?
이렇게 묵, 묵.
음.
요게 또 이렇게 끝내줘요. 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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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
음. 김치 해가지고.
아, 묵도 있고 다양한 음식이 맛있게 나오는 거예요.
예, 근데 아니 먹어보니까 맛이 괜찮. 예.
이거 아주 뭐 자글자글하게.
그러니까 입맛을 돋구는 그런 맛?
음.
예.
자,
음,
음.
어쨌든
반찬이 반찬이 많이 나오네.
그러니까.
여기는 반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찬이 몇 개?
아.
우리 집에 세 배 나온다.
음.
<laughs>
반찬이 열 가지가 나와요. 열 가지가.
근데 이 고사리를 또 사실 이제 그 백종원
음. 음.
어.
그 제주도 그 삼겹살 때문에 썼던 게 이 고사리인데, 어, 진짜 고사리는 구워서 먹을 때 상당히 맛있는 것 같아.
음. 네.
어.
고기가
자, 여기, 야, 이거 오늘 또 우리, 우리 오늘 삼남매인데 삼친구 석삼쌀 우리가 셋이라고 그래서 세
음,
내, 세,
친구 그래서 삼남매라 세 친구가 모였습니다.
음, 음,
이렇게 먹어서 먹는데 고구마까지 이게, 야, 이게, 아, 이걸 좀 고구마까지 또 여기다 넣네.
음. 맞아, 맞아.
자, 여러분, 예.
우리는, 우리는 저기라고 하자. 앞으로 삼이구라고 해. 삼이구.
삼이구?
삼이 세 가지 도움이 되는 친구.
네.
아, 삼, 이, 구
아, 삼이구.
삼이구라, 삼이구.
도울리자에
음.
어, 더, 도, 더, 더할 이자에,
알겠습니다.
여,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더할 이자에다.
더 두자에 뭐냐면,
<laughs>
응.
첫째는 뭐냐면, 정직한 사람.
응.
음, 아,
아, <laughs> 야, 삼이구.
두 번째는 부지런한 사람.
음, 부지런한 사람.
음, 음.
또 세 번째는 배우려고 하는 사람.
그다음에, 음, 어,
아,
요런 사람들을 주로 만나라는 거야.
음,
친구를 두라는 거야.
어,
그런 사람들이 삼이구다.
어, 삼이구.
오늘 수능에 딱 맞는 말이네.
어. <laughs> 맞아, 맞아.
어떻게 이렇게 준비했어?
어,
<laughs> 대단해.
오늘 아유,
어,
삼이구라고 예전 선비들이 예, 그런 친구들을 많이 사귀려고 그랬어.
음, 음, 어,
음,
정직하지 않은 놈 언젠가는 속인다 이거지.
음,
속이고, 맞아.
부지런하지 않은 놈
음,
그렇지.
게을러서 있지.
게을러서
어,
아이, 그럼 또,
속는다고.
그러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든지 배우려고 하는 사람.
음, 아, 늘 배우려고 하는 자세.
이렇게 그렇지. 우리 저 석호처럼 어, 석호처럼 우리 옷닭발도 하고 계속 배우잖아, 그지?
그렇지. 음, 그렇지. 음, 맞아. 우리가 나이가 먹어도 계속 배우는 거니 배워야 되니까.
그래 배우려고 배우려고 하는 사람을 만나라는 거지.
음, 자,
음,
어?
어쨌든 오늘 삼이구 아주 좋은 친구들이 모여서 삼남매 이걸 전세 냈거든. 오늘 우리가 여기 <laughs> 전세를 냈어요.
음, 음. 아니, 아까 바빠가지고 막 내 빠져가지고 우리가 와가지고.
빠진 뒤에 아까는 너무 북적북적거릴 것 같아서 이 삼남매 삼겹 북적거릴 것 같아서 우리가 좀 피해 준 거지.
응, 음, 음. 알았어. 그치.
자, 이제
응.
살짝.
간장을 요때 담궈야 돼.
어. 아, 요때 아, 요거를 좀 그러면 이걸 한번
아,
처음부터 하면 처음부터 하면
내가 보여.
이거 당구다는 거 어떻게, 이- 이렇게?
아니야. 어, 우리는 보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담궈.
응.
여기는 이렇게
아, 이때, 아, 특이하구나.
어, 여기를 담갔다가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담그는 게 보이죠?
오, 야.
왜냐면 처음부터 담갔다가 하면 고기가 타.
아, 이것도 또 방법이구나. 어, 오, 특이하다.
아, 집집마다 특별하게.
아, 진짜.
이게 한번 이렇게 구운 다음에
네.
음, 야.
거의 다 익었을 때 간장 맛이 배게
오케이.
음, 아,
이 집의 특징. 아, 요 양반이 또 이렇게 와서 또 직접 참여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자, 우리는 삼이구에
아, 사실 그것도 하나 또 배웠네. 이게 참 음식이라는 게 진짜 배우면 배울수록 먹으면 먹을수록 계속 새로워. 진짜. 어, 어, 맞아.
조금만 방향을 좀 바꿔야 되는 거지. 그지?
음,
똑같이 하지 말고.
집집마다의 특별한 집이 있기 때문에 아주 맛있게 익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또 이렇게 내가 들락날락, 어, 들락날락 뭐 이것도 이렇게 치고라니까.
음, 음.
오늘은 어파, 어파 안 왔네, 어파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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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몸이 아프셔가지고.
아, 그래?
예.
아플만 하지.
<laughs>
얼마나 부려먹고 그러면은, 아, 이런 얘기면 안 되겠구나. 바로 신고 들어가면 어떡하냐.
야, 이제 몸이 저 아까 저기 무리하게 해서 많이 먹었어.
응, 음.
그렇구나. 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야, 끝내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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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음.
아, 야, 아니 근데 여기 특별히 맞춤형 집이라고 그럴까?
아우 빨리 익혀. <laughs> 음.
이 저 삼겹 삼남매 삼겹살집은 맞춤형.
음. 음. 음.
음, 우리 우리 방송을 하면서 맥주를 먹으면 될까 안 될까?
아, 되지. 그 정도는 괜찮은 거지.
아, 그럴까? 맥주 한 잔?
응.
아유, 아유, 배웠네?
맥주 한 잔.
또, 또 배웠네?
맥주 한 잔? 어.
응.
이게 형식이 배운다니까,
맥주
카스 하나
항상.
한 잔.
주세요.
카스 하나 주세요. 카스 한 잔. 예.
이거 배우잖아, 우리가.
오늘 뭐 이렇게 오늘은 삼남매 왔기 때문에 카스 한 잔 해줘야 되는 거야.
오늘은 신,
카스 한 잔.
오늘, 오늘은 신백수 술 한잔 먹는 날이야?
아, 그렇지.
진짜지?
여러분, 제가 <laughs> 아, 예, 일단 제가 아, 이거 뭐 이거 뭐 어쨌든 방송이라도 우리가 이렇게 술을 딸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분위기 또 이런 거 그리고 어 뭐 그래 빵 소리가 났어야 되는데.
방송에서 약속하는 거야? 약속했어. 응, 응. 뭐 일단 일단이라네 또. 음. 유튜브가 이렇게 이래서 좋아. 음. 음.
자, 먼저 자, 아,
음. 아, 우리 우리 저 우리 오늘 좋은 말씀 해주신 우리
아유, 아유, 아유.
아 우리 도움 말씀해주는 우리 좋은 친구가 이렇게 우리 삼이구라는 말을 또 결성을 해가지고 저희 모두 삼남매 오니까 술 맛도 끝내주네 또.
친구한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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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동진이가 내가 봤을 때는 생일이 제일 빠를 것 같아.
야. 아.
나, 난 삼월.
그러니까 <laughs> 네가 네가 제일 형이야.
<laughs> 내가 유월, 유월, 유월이니까.
앞으로 앞으로 내가 구월이요? 삼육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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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삼육구다.
막내야, 얘들아. 동생들 한잔하자.
야.
<laughs> 어쨌든 우리 오늘 서문시장 삼겹살 특화거리에 각 맛집을 이렇게 유튜브로 촬영을 하고 있잖아.
음. 음.
근데 어쨌든 그 집집마다 이 저 점포마다 특별한 맛이 있는데 이 집을 와보니까 이 간장을 특별하게 만들어.
그렇지. 어, 중간에 나는 그렇게 하는 것도 처음 봤어.
이 집에 어느 집엔 또 연탄으로도 어느 집엔 또 뭐 더덕으로 하고.
음.
근데 오늘 이 집은 반찬이 열 가지가 넘어요.
음. 음, 음.
반찬이.
그러니까 이게 그 내 생각에는 각자의 뭐 취향도 있겠지만 사실 가게에 어떤 음식 철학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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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우리는 또 그런 부분을 따라주면 아, 여기만의 맛을 또 새롭게 느낄 수 있다는 거야.
응, 응.
이게 그게 중요한 것 같아.
아, 그렇지. 이건 여기가 어디라고?
삼남매 삼겹살.
삼겹살집. 서문시장 안에 있는 삼남매.
응, 응, 응.
그러니까 또 여기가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그 특화거리로 이게 지정이 되면서 이 한돈이라는 회사가 보통 회사야.
그치, 그치. 한돈. 어, 그치.
이 보통 회사가 아닌데 이 거리에 전국에 유일하게 청주 서문시장 삼겹살 거리하고 협약을 했다는 거 아니야?
그래.
그래서 이렇게 한
한돈 우리의 삼겹살이라는 거야, 그지?
한, 한국
응.
육백
돼지, 한국 돼지.
한국 돼지.
그램 한 근에, 육백 그램 한 근에 얼마라고?
그러니까 우리의 삼겹살. 응.
얼마라고?
여기는 여기는 만 원밖에 안 해.
이만 뭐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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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 그램에.
아니, 아니, 육백 그램 아니야.
이백 그램 한 근에,
아, 이백 그램 한 근에.
그, 아니 이백 그램에.
한 근에 육백 그램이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 인분.
이백 그램.
일 인분에 음, 지금
일 인분. 뭐 자리 하나 누가 이백 그램 넣는다
이백 그램, 예?
만 원.
그러고
만 원씩.
엄청 싼 거야.
엄청 싼 정도냐고.
음, 음,
다른 데 가봐. 백오십 그램, 백이십 그램에 만
대한민국에서 최고잖아.
맞아.
오천 원, 이만 원 받는다니까.
음. 아니, 내가 오늘,
여기는 이백 그램 일 인분에 단돈 만 원. 야, 야.
오늘 백반을 시켰는데, 점심 때 팔천 원이야.
어, 음.
백 번지.
야.
오.
웬만한 거다. 만 원이 요즘에.
요즘에 뭐 식다가 뭐
아니, 아니, 진짜 얼마 전까지 육천 원으로 봤는데 지금 팔천 원이야. 근데 여기는 솔직히 만 원?
우리는 거꾸로 거꾸로.
내가, 내가 가서 또 우리 저 사모님 좀 잠깐 모시고 만나고 올 테니까 한번 저 모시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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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사모님 잠깐 모시겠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아, 여기. 아, 이거 좀 보자, 보자.
너무 맛있어.
이거
나 먹어도 되지, 그지?
네, 네. 아, 예, 예.
응.
자, 제가
까먹어야지.
아, 배불러 또 먹네.
응,
음, 간장 냄새가 좀 강하네.
응.
이 집의 특징이 있다. 이 집에, 아,
아, 일단은 아까 간장을 이렇게 했으니까 한번 그냥 먹어볼래, 나.
음, 그럴래?
응.
야, 이거 봐. 근데 내가 이제 좀 만났잖아. 여기가 바로 삼남매 삼겹살집이다. 그래서 먹는 것 좀 한번 봐야 돼. 이야, 이렇게 맛있네. 고구마를 살짝 올려놓으니까
이거 파절이.
자글자글자글.
이, 이것도, 아, 고추를 다 줬어.
야, 여러분 보세요.
그치?
이 친구가 이렇게 먹습니다. 이거 살짝 해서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음,
야, 우리 저 이 친구는 또 이렇게 구워주고 있네요. 예, 여기는 바로 제가 다시 한번 나갔다 올 테니까 한번 보시고, 자 보세요.
음,
여기 한번 다시 한번 구경해서, 아, 우리 여기 어우, 이런 다양한 집이 있어요.
음.
이렇게 실내도 벽화가 잘 되어 있고, 제가 다시 한번 좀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갔다 올 텐데, 아, 여기는 바로 어디라고요? 여러 삼겹살 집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먹는 집은 삼남매 삼겹살집, 생삼겹살집, 간장 시오야끼로 하는 데입니다. 바로 야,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들었는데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청주 삼겹살, 그리고 삼남매, 바로 삼남매였습니다. 여러분, 그 청주 서문시장 삼겹살 거리에 삼남매집, 삼남매집. 야, 너무 맛있게 먹네.
너무 맛있어.
야우.
야, 이게 맛있게 먹어.
음,
야, 이거 나도 한번 좀 먹어봐야지.
음.
나도 한번 이렇게 싸주면, 야, 이거 하나만, 이거 내가 좋아하는 이거, 이거 봐라.
맛있어. 음.
사, 사모님, 잠깐 한번 오셔서 이게 어떤가 설명도 좀 해줘야 되고, 이거 하나만 따줘.
아니 근데 이거를 이렇게 태워가지고 왜?
예.
아우, 맛있어.
아이고, 태우지 말았어야지. 아니야. 안 보이니까 요거는, 요거만 딱 인 거로만 해서, 그렇지.
음.
예.
음, 아, 이거 먹어봐야 돼.
와, 이게 우리가 한마디 혼났어, 이제. 아, 이번에. 예, 사장님이시네요. 저기, 와우.
자, 상추, 당귀, 파절이.
일단, 예. 제가 한번, 요거, 야, 요거.
자,
음. 음. 아. 이거 먹으면 와, 진짜 맛있다. 상추에 당귀에 끝내준다.
화장실이? 아니죠?
어머님, 이거 간장이 특별한 맛이라는데 뭐가 들어있어요?
네.
예.
간장에는 여러 가지 한약 재료하고 과일, 과일이고 이런 거, 뭐 마늘, 생강 여러 가지가 들어갑니다.
네. 또. 아.
음.
아유, 조금 전에 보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왜 궁금한 게 있어요. 아, 지금은 여러분 목살을 드시고 있는데 왜 삼남매라고 주셨어요?
우리 애들이 삼남매예요.
아. <laughs>
아, 자녀분이 삼남매?
네.
아, 어쨌든 어, 여기 서문시장에 삼겹살거리에 삼남매집을 한번 홍보 한번 해보실래요?
삼남매?
네.
뭐 다 똑같은데 뭐 홍보할 게 뭐가 있겠어요, 다?
아유, 그래도 저희 삼남매만의 특별한 맛 뭐가 있을까?
<laughs> 여기 삼, 삼남매 맛에 특별한 거는 간장 소스에 거가지고 고사리하고 콩나물하고 같이 싸서 먹는 재미.
응. 네. 아, 이게 국민 소통 음식이라고 하잖아요.
음.
음,
서로 소주 한잔 하면서
고사리하고 콩나물.
음, 어, 고기하고, 음, 이 맛.
고사리하고 쌈하고 고기하고 쌈 싸서 먹는 이 맛. 음.
그리고 묵은지, 이 묵은지, 이 묵은지.
이래서 다 아, 묵은지. 어, 요것도 또 이 집말 특색이네. 묵은지. 이 집말 특별한지.
무지간, 묵은지가 또,
하나 싸줄게, 먹어봐.
예, 예, 예.
묵은지가 또
예.
콩나물.
삼겹살하고는 아주 딱 맞는 궁합이에요.
궁합이, 아,
음.
예, 예,
요 집의 궁합은 묵은지하고 삼겹살하고 궁합이 딱딱 맞는다.
딱 맞지요.
음.
육즙의 맛이 또 다르네요. 제가 좀 먹어봤는데, 어, 음,
금방 말씀하신 거 그대로 한 거야?
직접 담근 거야, 그래서.
음.
음,
우리는 직접 방울 수입은 안 씁니다.
음.
음. 어떤 직접 국산맛?
국산 맛, 국산 김치 맛.
음,
이거, 이거, 이거 삼 년째인 거 우리 집에
음. 아, 이게
음,
애끼던 거 지금 갖다 놓는데.
애낀 거, 애낀 거, 애낀 거.
예, 예.
아, 맞아.
우리 딸이 가져간다고 놔뒀던 거를 내가
어,
어, 어림없어.
안 가져가서. 예.
<laughs>
음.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안 돼갖고 아직 못했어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언, 이건 언제 갖다 놓아? 이거는 이건 언제 거? 이거 이거 이거.
뭐요?
저 버섯 언제 넣냐고?
이거
버섯 지금 넣어야지, 지금.
어, 이제 넣어야.
네.
근데 고추를 이렇게 다졌네요, 이거를.
음.
이것도 특이해요.
고추를 다져가지고 소고기
예.
소고기
넣고, 음, 마늘
아, 이거에?
여기다가
넣고
아.
유명한 밥도둑, 밥도둑 있잖아,
여기다가 뭘 넣었다고?
볶는 거 여기다가 금방 한 밥을
밥도둑.
그냥 밥만 비워 먹으면 맛있겠다.
딱 비벼 먹으면 맛있어.
그러니까. 와,
아유,
아, 이거 살라면
이번에.
밥 한번 비벼 먹을래?
엄청 비싸요.
음.
음.
좀 이따
아, 좀
밥 한
먹어보자 그럼.
이따, 좀 이따 먹어야지.
그릇이요?
좀 이따가 먹을게요, 제가.
음.
예.
야, 요거.
이거 먹으면 딱이에요.
예.
저, 저,
자, 요거 정말 맛있게 보글보글 갑니다.
그거는 옛날에
예.
음.
어.
농사지고 서리 올 때쯤 고추 걷잖아요. 그러면
어.
음.
그 고추 아까워서
어.
음.
쥐고추.
따다가 집에서 볶았잖아요.
어. 요거, 요거, 요거.
음.
어, 그다음에 돼지고기도 넣고 볶고 소고기도.
아, 맞아, 맞아. 이거.
근데 우리는 소고기를 넣었잖아요, 여기다.
여기다가 대주가 소고기를 넣었다고?
아, 그럼요.
이야, 이,
왜냐 가을에만 먹을 수 있는 거였지, 옛날에는.
음.
음.
냉장고들이 별로 없으니까
야, 근데,
음.
시골은 가을에만.
그런데 다른 집에 비해서 이 집의 특징이 보니까 반찬 가짓수가 이렇게 많아.
음.
응? 반찬 가짓수가.
이것도 작년에 해놨던 거 마늘 장아찌, 마늘, 마늘.
요건 또 뭐, 이거, 이거. 마늘장아찌.
아니, 어떤 집 가면 반찬이 많다고 생각해.
와. 어.
근데 중요한 건 거기는 대부분이 백팔십 그램, 백오십 그램에 뭐 백, 뭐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하면서 반찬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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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는 이백 그램에 만 원이야.
어. 어. 그래?
그런데도 반찬도 많아.
삼겹살 거리는 이백 그램이에요, 다.
그러니까요.
아,
예,
예.
여기는, 여기 서문시장 삼겹살 거리는
예, 예.
예.
이백 그램에 만 원.
이백 그램에 무좀, 무조건 만 원. 아, 장사 어떡하냐고.
네.
그래서 둘이 와서 사실은 이 인분만 먹어도 돼. 근데 맛있으니까 삼 인분 먹고 삼 인분 먹는 거야.
아, 싸니까 그런
<laughs> 예.
아니, 그래. 우리 이거 너무 공짜로 걷어먹는 거 아니야?
사람.
이렇게 있다가 더 많이 먹어야 되겠는데, 그치?
다른 데
어, 어.
음, 맞아요.
가보면, 여기 청주도 다른 데 가봐요.
어, 어, 어.
다른 데는 백팔십 그램에 만, 뭐, 뭐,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응? 일 인분에 백팔십 그램씩 하는데 여기
음,
예.
삼겹살 거리는 진짜 싼 거예요.
아, 그래요?
맞아요. 아, 정말로.
그러면,
경기도에서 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음, 음,
고기가 너무 싸대요, 우리 여기.
고기가, 야, 이걸 이거 어떻게, 아, 그러니까 이제,
예. 삼겹살 거리 고기가.
보니까 올려줘.
어, 청주에, 어.
거기는 백팔십 그램에 만 삼천 원이래.
어유.
음.
서울하고 경기도하고. 근데 여기 청주는 그것도 이백 그램에 만 원이잖아요.
야. 어. 음.
그럼 너무 싸잖아.
그러니까 여기 특, 특징이 딱 그거예요.
그러니까 더구나 한도는 또 뭐야?
아, 근데 그렇게 싸게 파는데 왜 이 삼겹살 거리를 안 오냐 말이요.
한국 돼지다 이거지.
다른 데를 왜 비싼 데를 가는데?
아이고, 지금 막 부글부글 넘어든다니까 이제 이제 청주시의 대한민국 유일의 삼겹살 특화거리야.
비, 비싼 데로 가니까는 나 그게 이해 아주 그냥 안 가지 진짜.
이해가 안 가지. 자, 여러분 요거 육질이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응.
탱글탱글하니 이거 보세요.
음,
이거 아, 이거 맛이 육질이 육즙이 쭉쭉쭉 나올 것 같지 않아?
음, 음.
육즙이 쭉쭉쭉쭉 나올 것 같아. 자, 여러분, 자, 오늘은 제가 어, 먹방 유튜브를 하는데 청주 서문시장 삼겹살에 삼남매. 왜 삼남매인 줄 알아? 삼남매? 이 집?
아, 음, 자녀분들이 사- 세 명이래야.
아, 우리 이제 딸 둘에 아들
아, <laughs>
음.
하나라서 삼남매예요.
딸들이 아들 하나라서 그래서 이거 여기서 하셔서 자녀분들 교육시키고 대학
삼남매.
아, 좀,
가고 또 시집장가 보내시는 거예요.
다 보냈어요.
다 보냈어요.
아, 어,
<laughs>
애들이 많이 도와줬는데 다 가서 이제 가서
어.
아유, 그랬구나. 야, 여러분.
응.
자, 여기는 어, 삼남매
어.
애기 낳기 전까지는 도와줬는데 애기 다 낳아서 이제 없어요.
삼겹살집이에요. 네, 네. <laughs>
애기 보느라고 바빠갖고.
재밌으시다.
여기 도와줬는데 이제 시집 가가지고 애기 보느라고.
예. 예, 못 봐야
음.
아, 그래도 얼마나 그래도 손자 손녀 보느라 얼마나 행복하세요, 그죠?
돼, 이제. 아이고.
그래도 뭐, 어.
아, 자, 어쨌든 자, 오늘은 제가 찾아온 곳은 반찬이 열 가지가 넘고, 특히나 이 고추에다가 소고기를 버무려서 야, 이 양념
음.
볶아서,
볶아서 또 이거 나오는 곳이기도
음.
예.
하고요. 명이나물도 이렇게 나오는 곳이기도 하고, 뭐 이렇게 고구마까지.
아니, 그리고 이렇게 봐봐요.
음, 네, 뭐요?
특징적인 뭔지 알아? 쌈장에 양념하신 거죠?
응.
꽃, 청양고추 넣고 마늘 넣고, 예.
그쵸. 예.
조금 넣었어요.
아,
조금 넣었어요.
사실은 그냥 쌈장을 대부분 대부분인데,
응.
예.
얌장, 이제 저기 뭐 양념을 하셨어. 그러니까
아, 이
내가
훨씬 더 맛있어.
쌈장에는 또, 아,
그러니까 이거는 정성이 안 나오면 할 수가 없다니까,
쌈장에다가도, 예.
아, 그러니까 삼남매 삼겹살은 정성 가득.
정말로. 야, 진짜 저는 인정해요, 인정. 예, 예. 음.
우리 딸, 우리 가족이 먹게 만들어서 쌈장도 아주 잘하셨네.
반찬은 사서 안 쓰고 만든다, 직접.
아,
아, 어떻게 한다고?
반찬은 직접 만든다.
사사, 사지 않는다.
사지 않는다. <laughs>
<laughs> 삼남매 삼겹살의 특징이다. 여러분들 앞으로 회식을 하거나, 이제 코로나도 서서히 그 일상의 with 코로나, 어, 코로나와 함께 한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제 단체 회식, 여기는 보니까 이십 명 이상이 단체로 막 방도 있네요.
음. 음.
아유, 우리
음.
여기는 룸이, 어, 룸이 이십, 내가, 어, 이십사.
룸이 이십 명 있어요. 이십 석이, 이십 석.
이십석도 있다.
<laughs>
아, 팔십 명.
음.
이게 팔십 명이 올 수 있는 곳이니까 여러분들.
그렇지.
자, 앞으로 오실 때는 서문시장 삼겹살 거리에 삼남매
남자, 네.
삼겹살로
삼겹살집으로 오세요.
네네.
다시 한
오세요.
네.
번 더. 예?
청주 삼남매 삼겹살로 오세요. 회식하러.
네, 감사합니다.
<laughs>
와우.
자, 는, 어, 제가 찾아온 곳은 우리, 어, 삼이구 친구들 셋과 함께 석호, 덩진이, 백수가 온 곳은 바로 서문시장 삼겹살 거리 내에 있는 자녀가 셋 나서 삼남매 삼겹살이었는데 아주 정말 음식 만족합니다.
어떤 사람은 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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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면
삼겹살 이 가격에 어디 가서 먹어요? 전국의 유일한 게 이백 그램 일 인분에 만 원씩. 여러분 전국에서 제일 싼데.
전국에서 제일 싼데.
<laughs> 여러분 오세요.
전, 전 세계에서 여자.
자, 예, 전 세계에서 제일 싸네. <laughs> 어쨌든 여러분 청주 삼남매 삼겹살로 오세요. 한마디 해. 예.
오세요.
보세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죽입니다.
아, 예, 예.
<laughs>
이상으로 청주 삼남매 삼겹살을 소개 마칩니다.
저 아저씨도.